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266장, 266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66장입니다. 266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그 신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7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7절에서 21절까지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303페이지 갈라디아서 2장 17절에서 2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같이 읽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은 지난 토요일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분명한 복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이방인들 지역에서 이방인들의 눈치를 보면서 유대인들 율법을 지키는 것을 억지로 했던 그런 모습들을 책망하는 것이 토요일 날 나왔다면, 이제 오늘 17절 말씀은 거기에 대해서 지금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난다. 이 우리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 크리스찬들을 말하기도 하는데요. 사실은 지금 본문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한다는 것은 예수 믿고 의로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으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의로워지는 이러한 믿음의 과정에 있는데, 이러다가 우리가 죄인으로 드러난다. 이것은 율법의 기준으로 다시 우리를 평가해서 죄인으로 우리를 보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를 믿어도 율법적으로 볼 때는 율법을 안 지키니까 죄인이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인가, 율법 안에서 죄인인가, 이것이 공존하게 될 때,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시는 것이냐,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죄를 짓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냐, 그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베드로의 삶에 대해서, 베드로의 믿음에 대해서 책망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토요일 본문 중에 보면은 11절, 12절 이런 본문을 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한다. 이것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려 하는 사람이 율법을 중심으로 다시 자신을 보게 될 때, 다시 율법에 짐을 지게 되면 죄인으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율법적으로는 여전히 죄인이죠. 그러니까 우리 분명한 복음을 세워야 되는데 18절에 보니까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운다. 이건 율법적인 것을 얘기합니다. 율법으로 의로워지는 이러한 체계에 대해서 이걸 다 허물고 예수 믿고 의롭게 되는 것을 말했는데, 이걸 다시 뒤집어서 율법으로 의로워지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하게 될 때에 나 스스로가 여기에 넘어져서 죄 짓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19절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 율법에 대한 모든 의롭게 되는 것 사실 불가능하고, 율법은 나를 죽이는 역할을 하고 나로 하여금 좌절과 절망을 주게 되는데, 결국 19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려고 할 때에는 율법으로는 불가능하다. 20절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율법의 요구를 다 성취하시고 율법에 대해 자유하시고 완전하게 의로우신 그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우리가 오늘 의롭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옛날의 내 모습은 다 죽었고 율법으로 의로워지려는 것은 다 죽었고 예수 안에서 의롭게 되는 것만 우리에게 남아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지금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율법에 대하여 이제는 나는 완전히 해방되었고 나는 예수 믿고 의롭게 되는 것이지 율법을 통하여 정죄를 받거나 율법을 통하여 의롭게 되는 것이나 우린 그런 거랑 완전히 이제는 결별되었다는 것입니다. 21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한다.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나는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이 아니라 그리스도 때문에 의롭게 되었다. 만약에 이제 와서 또 율법으로 의로워지려고 한다면 예수님의 죽으심이 헛되이 죽으신 것, 그러면 예수님이 뭐 때문에 돌아가셨겠느냐? 우리를 율법이 아니라 은혜로 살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은 돌아가신 것이다. 결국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는 율법을 다시 우리가 들고 와서 율법으로 의롭다, 율법으로 죄인이다 이런 얘기를 할 것이 아니라 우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것 한 가지를 더 철저하게 우리가 붙잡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런 면으로 볼 때 토요일 본문의 베드로는 율법적인 차원에서 그가 두려워하고 다시 한번 율법에 대해서 얽매이는 것 같은 태도를 보이는 것이 오늘 사도 바울이 볼 때는 책망할 만한 내용이 되었다. 율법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지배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율법에 대하여 자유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되었다. 은혜로 살게 되었다. 이것을 오늘 본문은 강조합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바울이 자신을 율법에 대해 죽었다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19절 말씀에 보면은 자신은 지금 율법을 위하여 살지 않는다. 자신은 지금 하나님을 향하여 산다. 결국 자기 자신은 율법에 대해서는 더 이상 아무 소망도 없고 아무 정죄도 없고 율법과 자신은 아무 관계가 없는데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났기 때문에 그렇다. 율법이 나를 살리지 못하는데 율법은 나를 죽이지요. 죄인이라고 정죄하고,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살게 되었다. 그러니까 율법을 통하여 나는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하여 의로워지고 살게 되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두 번째를 보면 바울은 자신의 육체 가운데 사는 의미를 어떻게 설명합니까? 지금 자신의 삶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맨 끝에 있는 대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의롭게 되신 율법을 완전히 성취하신 예수님과 연합하였다.
내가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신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내가 지금 하루하루 사는 것이다. 나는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다. 내 옛 자아와 나의 율법적인 모든 삶은 이미 다 끝났고 나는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지금 살고 있다. 그래서 육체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나는 오늘도 죄와 부족함이 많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늘도 은혜로 살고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율법에 대하여 자유하고 은혜의 지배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세 번째를 보면 바울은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고 말합니까? 오늘 본문의 21절 말씀을 중심으로 보면은 우리가 오늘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으로는 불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신 것입니다. 율법을 잘 지켜서 의로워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예수님이 구태여 십자가에서 죽으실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율법을 못 지킨다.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다. 모든 사람이 율법의 그 어느 한 점이라도 어긴 사람, 다 완벽하게 지킨 사람은 없다. 그러니까 결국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오늘 의롭게 되는 방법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만을 붙잡아야 의롭게 되는 것이고, 결국 율법은 우리에게 그런 것을 주지 못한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꼭 필요했다는 것이죠. 19절에 대해서 말한 것처럼 19절을 보시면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 우리는 율법은 결코 의롭게 되거나 결코 우리를 살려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죄인으로 만들고 우리를 좌절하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율법을 통해서 의로워지는 것은 우리에게 불가능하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사는 것, 특별히 우리는 오늘날 율법이 아니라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게 되었다. 이것을 지금 강조하는 것입니다. 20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이미 율법 같은 이러한 것의 지배에서 십자가에서 우리는 죽었다고 하고 율법과 단절되면서 예수님 앞에서 사는 것이다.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것이다. 우리 예수 믿은 이후의 인생은 이렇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베드로의 이야기를 이어간다면 다시 율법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대단하거나 내가 못났거나 나의 옳고 그름, 나의 의로움의 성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도 예수님과 연합하여 예수님과 붙어서 하루를 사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의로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은 이후에 우리에게 많은 허물이 있고 많은 부족함이 있습니다. 예수 믿은 이후에도 우리는 율법적으로 볼 때 완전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우리는 죄성이 있고 끝까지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매일 붙잡아야 되는 것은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의롭게 나를 봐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종교개혁주일마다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실제적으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법정적인 의미에서 의롭다고 판정을 받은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의롭게 되는 것은 이 땅에서 실제로 부족함은 참 많으나 하나님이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를 간과하시고 의롭게 봐주시는 것이죠. 오늘 중요한 것은 율법적인 의로움과 율법적인 정죄에서 자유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된 것에 대하여 분명한 자유함과 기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부족함과 못난 것이 많지만 율법의 판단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은혜의 판단을 오늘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젯밤까지 무슨 죄와 허물이 있더라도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의 자유함과 의로움, 오늘도 하나님 나를 의롭게 봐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 안의 소망, 이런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을 이끄는 원동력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결국 우리는 예수 믿은 이후에도 여전히 은혜가 필요하고 여전히 세상에서는 부족하나 하나님이 의롭게 봐주시는 이 복음을 오늘도 붙잡아야 합니다. 네 번째를 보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주체가 되신다는 바울의 고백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내 삶의 주체가 이제 그리스도로 바뀌었다는 20절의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해 보면 나는 과연 십자가에 못 박혔는가? 지금 내가 사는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가? 지금 믿음 안에서 내가 사는 것인가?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돌아볼 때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체가 되시도록 오늘도 마음을 내려놓아야 되죠. 마치 우리가 아직도 죄성이 살고 아직도 우리가 죄인의 모습을 가지고 강팍하게 살지 아니하도록 오늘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으로 제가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자아와 나의 기분과 나의 감정과 내 생각과 내 의견들이 자꾸만 앞으로 나오려고 할 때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도록, 내 안에 옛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이미 죽었다고 했던 옛 자아가 다시 내 안에서 그리스도보다 앞서지 아니하도록 내 삶을 오늘도 점검하게 하여 주옵소서. 생각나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움직이지 않도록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지금 사시는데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를 여쭤보면서 우리가 또 한 날을 열어가는 것. 이럴 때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원하시는지에 대하여 우리가 오늘 여쭤보며 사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여전히 주님께 맡겨드리지 못하고 내가 주인 되어 있는 영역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죄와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 돼 그의 은혜로 살아가려면 무엇을 결단해야 됩니까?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묵상할 수 있는 것은 우린 율법적으로 의롭게 될 수 없고 율법적으로 의로운 사람이라는 인정을 받을 수는 없지만 우리가 오늘 은혜로 의롭게 되었다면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고 하면 그리스도께서 뭘 원하시는지를 하루 종일 여쭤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순발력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고 주님께 여쭤보는 것이죠. 주님, 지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도 제가 혼자 사는 것처럼 살지 아니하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같이 사시는 걸 기억하면 순간순간 묵도하고 기도하고 여쭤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느헤미야가 왕의 말 앞에서 순간 묵도하고 답했다는 것처럼 우리가 오늘도 누구를 만났을 때 어떤 일을 겪을 때 순간적으로 여쭤보는 것이죠. 주님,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께서 오늘 이것을 원하시는지 저에게 알려주옵소서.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이 부분에 대하여 가르쳐 주옵소서. 또한 나를 살면서도 율법적인 기준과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 오늘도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순간순간 분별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이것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율법이 아니라 은혜로 살고 십자가의 은혜로 또 한 날을 열어갑니다. 또 한 날을 살면서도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혔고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께서 나의 삶의 진정한 주인 되시는 귀한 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를 믿고 의롭게 된 저희들이 오늘도 귀한 복음에 대한 메시지를 이 아침에 묵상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율법적으로 볼 때는 예수 믿기 전이나 예수 믿은 이후에나 우리는 여전히 율법적으로는 정죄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이 죄인을 향하여 의롭다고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지금 사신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허무한 인생, 강팍한 인생, 온갖 종류의 죄악이 관영한 땅을 저희가 살면서도 오늘도 내가 내 기분과 감정과 나 혼자 사는 것처럼 살지 아니하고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어떤 것을 요구하시는지 거기에 우리가 순종하며 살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혹시나 우리 가운데 예수 믿은 이후에 율법적인 의로움으로 교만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율법적인 정죄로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나는 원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존재이고 마치 시체와 같이 아무 반응을 보일 수 없는 무기력하고 무능한 존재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의 은혜로 주님만 바라보며 예수 안에 사는 삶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누구를 만날지 어떤 일을 겪을지 또 한 주간에 저희가 미지의 세계 속에서 한 주간을 출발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도 나는 날마다 죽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주인 되어서 내 삶의 전권을 행사하여 주시는 귀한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몸이 아픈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한 주간 동안 김혜은 권사님과 유동엽 성도님과 신효순 권사님과 한재율 집사님을 하나님이 특별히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밖에 연로하신 분들과 또한 병원에서 치료받는 분들과 몸이 약하신 모든 분들, 또한 세상적으로 직장에서 어렵고 가정에서 어렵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이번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흩어진 혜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각자 있는 자리에서 매일 경건에 힘쓰며 순종하며 은혜와 기쁨, 믿음으로 사는 즐거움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월요일마다 기도하는 100대 기도 제목은 교회 비전을 위해 기도합니다. 15번부터 28번까지 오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